하나 둘 하나 둘. 음, 음. 유튜브 친구분들, 아프리카 친구분들 반갑습니다. 어서 오세요. 큐 라라라라 호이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호이. 맞다, 아, 맞다 형님들, 오늘의 컨텐츠 두둥. 과연 럼준이가 통발로 산메기를 잡을 수 있을까요? 한번 가보시죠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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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사람은 말이여유 늘 긍정적으로 살아야 돼요. 몇 번을 말했슈. 응? 아기 염소 여럿이 풀을 뜯고 놀아요. 음. 아, 너무 더운데 오늘? 세수 한번 하자. 통발을 설치. 아 맞다, 통발 통발을 놓고 왔다. 이 바보야, 통발을 놓고 왔어요. 사람은 말이여유 늘 긍정적으로 살아야 돼요. 몇 번을 말했슈. 응? 거미줄? 그런 거 안 무서워합니다. 저 남자예요. 아, 거미줄 걸렸어. 아, 거미줄, 거미줄. 형님들, 여기 어때, 여기? 두 시간 정도 내비 둘게요. 우우우. 음. 돌이 하얘요. 돌이 흰색이야요. 가는 길에 한번 가재 있나 볼게요. 가재가 살기 좋은 환경이에요. 가재 없어요. 어, 미안해요. 아. 형님들 좋아. 백 개씩 저기서 일 분 버티기 한다. 아니 삼십 초 버티기 할게요. 어. 구, 여덟, 아홉, 열. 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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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루뚜루두 뚜두 띠 또 띠 띠 또 띠 띠 또. 산메기가 안 나오네. 산메기였지 버들치가 아니었습니다. 그냥 버들치 놔줄게요. 산메기 실패. 로리리.
통발을 놓은 지 이 일 차인데 있으려나 모르겠네. 아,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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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. 아, 형님들 너무 통이 하얀하다. 이게 있습니다. 형님들 물고기가요 진짜 허벌나게 커요. 역대급으로 제일 커요. 오, 그냥 놔줄게요. 음, 그냥 놔주자. 이것도 다 알배기예요. 잘 살아. 산메기 잡기 실패.